안녕하세요. 아는 것입니다. 김성재입니다. 종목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유니테스트고요. 태양광 테마로 예전에 구월 십육일 날 처음 소개시켜 드렸던 기업이고요. 유니테스트에 대해서 기업 소개를 먼저 드리면, 동사는 반도체 후공정, 반도체 검사장비 업체로서 메모리 모듈 테스터 및 메모리 component를 국내 업계 최초로 개발 완료했고, 반도체 장비의 국산화를 주도하는 기업이다. 반도체 후공정 테스터인 디램, 낸드 burn-in 테스터를 제품군으로 보유했다. 이천이십 년 삼 분기에는 적자를 전환했는데 아이오티 시장의 성장과 더불어서 차량용 반도체 시장은 자동차의 전장화 확대로 디램 및 낸드 탑재량이 가파르게 증가할 전망이다. 향후 반도체 사업은 클라우드 서비스, 파이브지, 사 차 산업 인공지능 빅데이터로 인한 반도체 수요 증가 사이클이 도래할 것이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반도체 시장이 굉장히 커질 것이다, 이런 얘기고요. 유니테스트의 그 주요 매출 구성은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는 태양광 사업이 이십 퍼센트 정도였고요. 이천이십 년 삼 분기 현재 반도체 검사 장비가 오십팔 점 일이 퍼센트, 태양광 사업이 사십일 점 팔칠 퍼센트 이루어져 있습니다. 미래가 많이 기대가 되고요. 제가 이 말씀을 먼저 드리는 이유는 유니테스트의 그 태양광에만 너무 관심이 많이 쏠리신 경우가 많아서 유니테스트는 반도체 검사 장비도 하는 기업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먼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. 또 저희가 기업의 미래에 대해서 추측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또 이제 주식을 매수하잖아요. 근데 너무 태양광에만 이게 쏠려 있다 보면은 그 좀 현명한 판단을 하는데 약간 방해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기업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자는 개념으로 말씀을 드렸고요. 이 부분은 전 유튜브 영상 캡처본인데요. 구월 십육일 당시에는 이만 이천팔백 원, 시월 이십일일 당시에는 이만 삼천사백 원이었습니다. 유니테스트의 재무를 가볼게요. 어, 시가총액 현재 오천팔십삼억이고요. 십이월 이십삼일 종가는 이만 사천오십 원. 그리고 외인들이 좀 들고 있고, 지금 추정퍼가 오십일로 지금 굉장히 높은데요. 실적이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좀 많이 올라갔고, 그리고 배당금이 약간 있고요. 그 재무를 보게 되면은 이천십팔 년, 십구 년보다 이천이십 년에 많이 못했고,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 다 줄어들었습니다. 영업이익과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오에서 이십을 왔다 갔다 하는 기업이었는데 지금은 칠, 육, 알오이도 육 퍼센트로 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, 하지만 부채 비율, 당좌 비율, 그 다음에 유보율은 매우 좋습니다. 제가 유니테스트를 전에 추천드렸던 이유는 그린 뉴딜에 의해서 이제 태양광 섹터가 무척 관심을 많이 받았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착안을 해서 유니테스트를 추천해드렸는데요. 페로브 스카이트 전지, 그리고 그린 뉴딜의 수혜주, 그 다음에 제가 정말 관심이 많은 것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페로브스카이트 전지를 양산할 수 있대요. 그래서 국내 유일의 페로브스카이트 효율을 인정받은 업체고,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하고 몇 수년간 준비를 해왔다. 그러면 페로브스카이트 전지는 무엇인가?
얇고 유연하고 투명도가 조절이 가능하대요. 그리고 고온 공정이 필요 없어서 제조 원가도 절감이 되고, 지난 사십 년간 태양광 전지를 실리콘 전지가 지배해 왔는데 이 부분을 페로브스카이트 전지가 앞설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투명도가 있기 때문에 자동차 썬루프나 건물 외벽에도 설치가 기대가 된다. 그래서 저는 테마적인 부분에서 너무 좋고 재무도 양호한 기업이기 때문에 좀 많이 관심을 가졌었고요. 그래서 투자 포인트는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장비 매출이 기대가 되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정말 본격화가 될 것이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페로브스카이트 전지 양산이 기대가 된다. 그래서 이런 사유로 추천을 해드렸고요. 가장 최근 리포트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하이투자증권 송명섭 애널리스트가 써주신 건데요. 일단 목표 주가는 이만 구천 원으로 상향해 주셨고, 내용을 보게 되면은 좋은 내용입니다. 이천이십 년 삼 쿼터는 실적을 많이 하회했으나 이천이십 년 사 쿼터에는 전분기 대비 삼백팔십사 퍼센트가 증가할 것이다. 그리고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될 예정이다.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. 유니테스트의 실적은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파악이 된다. 그러면은 내년 이 분기부터 좋아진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지금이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전 영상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본격적인 태양전지의 양산이 이천이십삼 년임을 기억하자. 그리고 아직은 테마성으로 오른 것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떨어질 수 있다. 그리고 유니테스트의 투자 가용 금액에서도 일단은 십 퍼센트만 매수하자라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고요. 시월 이십일일 날 리뷰 영상에서는 그때 당시 주가가 이만 삼천사백 원이었는데 이만 삼천 원대에서 일부만 매수를 하고 눌릴 때 분할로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리뷰 영상을 찍었었습니다. 그래서 주가의 움직임을 좀 봐야겠지만 당분간은 제 생각에는 좀 박스 안에서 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는데요. 사실 주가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하지만 그 리포트나 기업을 분석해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는 기대감이 무척 큰 기업이고요. 좀 당분간 박스에 갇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대응할 계획입니다. 차트 보겠습니다. 유니테스트 월봉이고요. 어, 팔백 원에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거의 뭐 한 오 년, 육 년, 칠 년을 횡보하다가 주가가 쭉 오르고 떨어지고 또 올랐다 떨어지고 지금 이렇게 상승 국면에 있는데요. 주봉으로 가볼게요. 주봉으로 가도 지금 그냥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을 좀 반복하는 모양새입니다. 그리고 일봉으로 가보면은 보시면 쭉 횡보하는 모양새로 가다가 구월 사일이네요. 구월 사일 날 만 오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까지 거의 백 퍼센트가 삼 일 동안 상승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이만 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네요. 그리고 위로는 한 이만 칠천 원 정도가 저항을 만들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구월 십육일 날 이만 삼천 원대 여기가 첫 저희가 리뷰를 찍었을 때고요. 그리고 요때는 시월 이십일일이네요. 요때가 두 번째 리뷰를 찍었을 때고, 제가 말씀드렸을 때는 요때는 십 퍼센트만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리뷰 찍을 때는 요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지지 반등될 때 매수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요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따라오셨으면은 지금 뭐 수익이나 그런 것은 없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당분간은 좀 이렇게 박스 안에 갇힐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 투자 스타일에 맞추셔가지고 여기 저항받는 부분 있잖아요. 요 부분에서 매도를 하실 수도 있는 것이고, 아니면은 여기 매물이 있네요. 매물에서 지지받는 곳 여기가 무너졌을 때는 이만 원 정도에서 요런 자리 걸리면은 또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되고, 장기적으로는 저는 유니테스트가 우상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하지만은 절대 비싸게 사지 마시고 여기 지지받는 부분 이만 삼천 원 부분, 그 다음에 여기 이만 원 부분, 요런 곳에서 주식 잘 모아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매도 시기 같은 경우는 여기 이만 육천 원에 걸릴 때나 여기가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뚫는 경우도 얼마든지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시장 분위기나 테마의 힘을 보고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주의하실 것은 여기 이만 삼천 원 지지, 이만 원 지지만 잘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기업 분석 잘 해보시고 모두 성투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